지역사회는 그야말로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제가 이제 이 내용을, 이 그림을, 만평을 보는 순간, 굉장한 분노를 느꼈었고, 이거는 그냥 넘어가서 안 된다는 판단을 했었습니다. 했었는데,
이상술 씨를 이토록 공분케 한 건 이 지역 유력 언론에 실린 만평 때문입니다. 도대체 얼마나 충격적이었길래 그러는 걸까? 시민들에게 해당 만평을 직접 보여줘 봤습니다.
그냥 삽화만 봤을 때는 어떤 삽화라고 생각이 드시는지?
시민들을 이렇게 공권력이 폭행한다는 느낌을 이제 달갑지만은 않게 그리고 지양돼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그냥 좀 강압적이고 너무 이제 독재적으로 이렇게 뭐를 강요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세금이나 이런 걸 강요한다.
네네네.
이런 사진을 같이 보면 좀 더 생각이 달라지실 것 같아요. 어떤가요, 이게?
이런 역사적인 좀 비극이라고 할까요? 이런 것들에 대해서 표현하는 것에 있어서 좀 더 좀 고려가 더 돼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세대를 불문하고 비판의 강도는 생각보다 셌습니다. 한마디로 시대에 맞지 않은 매우 부적절한 만평이라는 것. 문제가 된 대구 지역 일간지에 실린 만평입니다. 건보료, 재산세, 종부세라는 이름표를 단 군인이 몽둥이를 휘두릅니다. 폭행을 당하는 이는 9억 원 초과 1주택자라는 설명이 붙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장면을 어디선가 많이 본 것 같지 않으십니까? 오른쪽의 사진은 1980년 5.18 당시 계엄군이 쓰러진 시민을 무자비하게 때리는 사진입니다. 두 이미지를 비교하면 구도며 인물이 마치 보고 베낀 것처럼 똑같습니다. 시민들은 금도를 넘어섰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언론의 자유가 이런 피해자들에게 상처를 주는 게 과연 그게 자유라고 볼 수 있겠느냐. 이거는 자유가 아니라 그냥 폭행, 폭력이죠. 혐오인 거고요. 또 지역 언론에서 시민들이 접하는 메이저 언론에서 이렇게 한다는 것은 또 피해자들의 가슴에 또 못을 박는 거고, 잘 모르는 사람들한테도 또 하나의 오해나 그런 것들을 불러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대단히 안 좋다고 생각합니다.
해당 신문사 앞에서는 작가의 사퇴와 강력한 재발방지 대책 등을 요구하는 1인 시위가 진행되고 있었는데요.
그 내용이 너무나 어처구니 없고 참담한 내용이라서 그 문제에 대해서 신문사의 입장을 촉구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서 1인 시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한 달이 넘게 매일 지속되고 있는 1인 시위에는 일반 주부와 학생뿐 아니라 소식을 듣고 달려온 광주 시민들까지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있었습니다.
우리 지역에서 이런 폄훼와 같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은 광주 시민들을 두 번 죽이는 일이다. 그래서 이런 일들은 다시는 일어나서는 안 될 것이고, 이러한 일들이 재발되지 않도록 재발 방지 대책을 시민들에게 공개적으로 약속함으로 해서 신문이 다시 한번 거듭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계기가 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5.18의 상흔을 갖고 있는 이상술 씨 역시 5.18 사진을 정권 비판의 도구로 삼았다는 것 자체가 광주 민주화 운동에 대한 폄훼이자 희생자에 대한 모욕이란 주장입니다.
노골적으로 어떤 광주의 어떤 그 학살 이런 부분들을 이제 연상시키는 이런 부분으로 했다는 것 자체는 이 사람들의 사고 자체에 이런 것이 결코 죄가 되지 않는 죄의식이 없는 그런 상태가 아닌가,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표현의 자유라는 포장으로 이제 이루어진다는 게.
그 표현의 자유가 또 한편으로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은 저도 뭐 그렇게 생각하는데, 그러나 이 표현으로 인해서 많이 상처를 입는 사람이 있다고 했을 때는 반드시 그 부분은 고려되어져야 되는 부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런데 이 신문이 5.18 비하 논란에 휩싸인 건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보수단체들의 8.15 집회를 허용한 판사를 코로나 계엄군이 몽둥이로 내리치는 이 만평. 이 역시 5.18 민주화 운동 당시 계엄군의 시민 폭행 장면을 차용했는데요. 도대체 정부 비판을 번번이 계엄군의 만행에 빗대는 속내는 뭘까요? 광주 민주화 운동을 폄훼할 의도는 없었단 신문사의 해명은 이렇습니다.
올해 1월부터 시행된 특별법은 5.18에 대한 근거 없는 비방 폄훼를 유포할 경우 5년 이하의 징역이나 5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할 수 있겠습니다.
사회적 참사 특별법과 5.18 관련법 등 정의 입법은 우리 사회 정의를 바로 세우는 기틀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일각에선 여전히 우려의 시선을 거두지 않고 있습니다. 5.18에 대한 왜곡을 처벌하겠다는 것 자체가 일체의 이견을 허용하지 않겠다는 전체주의적 발상이라는 것. 5.18 왜곡 처벌법은 정말 표현의 자유를 침해하는 악법인 걸까? 다음의 사례들을 보고 직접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5.18은 정권을 잡기 위해 김대중이 김일성과 결탁하여 꾸민 폭동이다. 이 내용은 한 칼럼니스트가 인터넷 언론에 기고한 글의 일부입니다. 거기에 그치지 않고 당시의 광주를 마치 북한군이 점령했다는 뉘앙스의 말까지 덧붙이는데요.
지금 현실적으로 이 북한군은 오지 않았다는 것이 정부의 방침이고 정부 조사 보고서입니다. 국방부 보고서입니다. 이건 2014년도에 국방부에서 보고를 했습니다. 5.18 당시 북한군이 왔던 것이 국방부 내용이다. 이렇게 이야기했는데 계속 이 북한군이 왔다고 추정하는 것은 저는 전혀 앞뒤가 맞지 않는 내용이고,
이미 정부가 수차례 조사를 통해 검증한 내용임에도 버젓이 가짜뉴스를 퍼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왜곡을 일삼는 사람들의 이야기에 따르면 정부가 증거 자료를 토대로 인정한 유공자들이 세금을 축내는 괴물 집단이 되는가 하면 무장한 계엄군이 지키던 교도소를 습격해 사회의 혼란을 야기하는 폭도가 되기도 합니다. 사실은 없고 폄훼와 흠집내기로 가득한 혐오 발언들, 이런 것들을 과연 표현의 자유라 부를 수 있을까요? 이렇게 교묘하게 왜곡된 내용들은 가공되고 재생산돼 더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읽어보니까 댓글에 대한 부분에 대한 것은 다 이렇게 5.18 유공자 명단을 공개해야 한다. 그 다음에 5.18 대한 부분을 좀 좋지 않게 표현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보수 유튜브 진행자 하는 부분에 대해서 100% 다 믿고 있다 하는 식으로 다 이렇게 댓글을 달고 있는데요. 이것이 또 다른 5.18 폄훼의 한 단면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5.18 단체들은 만연한 왜곡과 폄훼를 뿌리 뽑기 위해선 단호한 대응과 함께 철저한 진상규명이 뒷받침돼야 한다는 주장입니다.
지금까지 국가 차원의 진상규명이 실시된 건 모두 9차례입니다. 그러나 9번 모두 5.18의 진상을 낱낱이 드러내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정치적 야합과 살아있는 권력에 대한 조사 부담 등 매번 한계를 드러냈습니다.
실제 법률에 기반한 국가 차원의 진상조사는 단 한 번도 이루어지지 않았고요.
그러니까요.
그리고 정부 차원의 공식적인 5.18 민주화 운동에 대한 백서조차 발간된 사실이 없는 거죠.
그리고 지난해 1월 아직 밝혀지지 않은 5.18의 진실을 규명할 또 한 번의 조사위원회가 공식 출범합니다. 5.18 민주화운동 진상규명조사위원회는 2018년 특별법에 따라 설치된 최초의 조사위입니다. 최장 3년간 활동하며 조사 결과는 국가보고서로 남기게 되는데, 이를 통해 5.18 왜곡 폄훼 논란에서 벗어나 국민 통합을 이루는 게 최종 목표입니다.
88년 국회 광주특위서부터 저는 참여를 했습니다만은 그때서부터 이게 5.18 광주 문제가 그때는 학살자, 즉 가해자 정권 하에서 진상조사가 됐기 때문에 결국에는 진상보고서도 채택 못하고 자동 해산이 됐었는데요.
예. 네.
결국에는 냉철한 진상조사와 그에 따른 엄정한 책임자 사법 처리가 있지 못했기 때문에 오늘날과 같은 왜곡과 폄훼가 계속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현재 진상조사위는 5.18 핵심 의혹과 관련 핵심 과제 12개를 선정해 직권 조사 중입니다. 조사 1과에서 쫓고 있는 건 5.18 진상규명의 핵심격인 집단 발포 경위와 책임자 규명입니다.
바로 여길이 옛날은 자동차가 다닌 길이거든요. 이게 분수대는 그대로 보존이 돼 있고 시계탑은 없어졌다가 다시 만들어 놓은 겁니다.
80년 당시 사진 기자로 광주의 참혹한 현장을 카메라 앵글에 기록한 나경택 씨.
그가 전남도청 앞 광장을 찾은 80년 5월 21일은 수많은 군중과 계엄군의 공방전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시체를 보는 순간에 많은 시민들이 이제 막 모였던 게 아침부터 계속 막 불어납니다. 근데 언제나 공수부대가 이 전입빌딩하고 이 YMCA 사이에 중천 바리케이트를 치고, 그 다음에 관광호텔 앞에 치고 제일은행 앞에 치거든요. 근데 한군의 앞쪽에서부터 시민 학생들이 그걸 보고 계속 이제 하니까 공수부대가 차츰차츰 밀려납니다.
그리고 나경택 씨는 우연히 공수부대 안에 섞이게 됐다는데요. 심상치 않은 대화를 들은 건 그때입니다.
그때 마치 차대위가 통신병한테 발포명령 어떻게 된 거야 다그친 것을 제가 두 귀로 분명히 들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통신병이 아직 안 떨어졌습니다 하더니 그 뒤로 한 10분이 10여 분 지나니까 1시경에 1시가 좀 못 됐던가. 그건 정확한 시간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발포 명령입니다 하니까 그대로 싸고 그랬죠.
무자비한 진압에 항의하는 시민들을 향해 계엄군이 총을 난사한 것. 믿을 수 없는 광경에 나경택 씨는 급히 전일 빌딩으로 몸을 피했다는데요. 그곳에서 조준 사격을 목격합니다.
바로 저기 그 본 헤어라고 써 있잖아요. 예. 강조은행 있고 예. 거기가 바로 충장로 일가 건너편이거든요. 예. 근데 그 도심 빌딩 뒤에서 전신주에 숨어있던 분이 그대로 쓰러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총을, 그러니까 저격수들이 곳곳에가 있었던 것 같아요.
이날 집단 발포로 사망한 시민들은 수십여 명. 1988년 50 청문회가 열렸지만 신군부는 현장 지휘관들이 자위권을 행사한 거라며 발포 명령자의 존재 자체를 부정해왔습니다.
당시 5월 22일 자위권 발동도 가능하다는 계엄사령부의 작전 지침이 지계통을 통해 하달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위권의 발동은 최악의 상황에서만 현지 지휘관의 사태 판단에 따라 상조에서나 상급사령부나 계엄사령부 등의 군
답변이 끝난 다음에
발포 책임자도 발표해.
고해성의 강조에서는.
이후에도 발포 명령자를 찾으려는 시도는 계속됐지만 핵심 단서가 나오지 않으면서 신군부 측 주장은 지금껏 뒤집히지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27일
그 결과 반세기에 가까운 시간이 흐른 지금까지도 누가 어떤 이유에서 발포 명령을 내렸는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여자가
때문에 발포 경위와 책임자를 규명하는 것은 40년 전 5월의 총체적 진실을 규명하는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저 십자 한 장을 지금 보이네. 저는 사실은 5월 되면은 가슴이 먹먹하다니까요. 저 확 내 가슴이라도 터지게 하기 위해서는 발표 명령자가 이번에 꼭 진상조사위원회에서 밝혀지리라고 저는 봅니다. 밝혀져야 되고요.
현재 진상조사위는 5.18 당시 계엄군이 시민들을 향해 발포하게 된 경위와 발포 관련 지휘체계 확인을 위해 위에서부터가 아닌 아래에서부터 조사를 진행 중입니다.
위원회는 신군부 책임자는 물론 광주 시위 현장에 투입되어 진압작전에 참여했던 장사병, 피해 시민들까지 포괄적 조사, 즉 상향식 조사 방식을 택하고 있어 생생한 실체적 진실을 구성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합니다. 교전 상황은 물론 광주경찰 양쪽의
조사위는 군 관계자 조사를 통해 일부 새로운 사실과 진술을 확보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다 알고 계십니다. 11공수의 경우 1980년 5월 21일 13시경 전남도청 앞 집단발포 직후에 금남로 주요 건물 옥상에 저격수를 배치하여 시위대를 향해 조준사격했음을 인정한 진술을 확보하여 분석 중에 있습니다.
그간 계엄군의 조준 사격 의혹은 여러 차례 제기됐지만 이번처럼 가해자가 직접 인정한 것은 처음입니다. 진상조사위는 날짜별, 부대별로 작전을 재구성해 올라가다 보면 발포 명령의 윤곽이 드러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조사 2과에서 진행 중인 건 5.18 당시 행방불명된 이들의 정확한 규모와 소재입니다.
여기 장소는 제 5.18 그 당시에 5.18 관계자들, 당사자들이 이름이 써진 곳이에요.
한쪽 벽면에 빼곡히 적힌 이름은 모두 5.18 피해자들의 이름입니다.
후에는
저마다 가슴 아픈 사연을 가진 이름들 속에 유독 더 마음에 남는 사람들이 있다는데요.
이 사람들은 이름이 더 권영우 씨는 내가 말씀드린 21년도인가 그때 DNA 검사해가지고 찾았죠. 80년대에는 행불자였지. 그 후로 이제 찾아가지고
5.18 당시 동생을 찾으러 나갔다 행방불명된 권호영 씨는 지난 2001년 유전자 감식을 통해 이름을 되찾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누가 다쳤다, 이렇게 죽었다 그러는데 자기 아들을 못 알아본 거예요.
음. 음.
워낙 그 자체 얼굴이 함멸돼가지고 자기 자식이 못 알아보고 아니다고 하고 그때 27일 날 이렇게 망월동 그 어느 봐서 거기가 이제 공동묘지 이렇게 근데 거기서 이제 이장을 하면서 DNA 검사를 해보니까 일체가 자기 자식인 거죠.
음. 음. 아.
그러니까 그 안에 얼마나 한 20년 동안 얼마나 한이 맺혔겠습니까?
음.
권호영 씨처럼 5.18 당시 행방불명된 사람들은 모두 84명. 이 중 가족을 찾은 6명을 제외하면 아직도 78명의 행방불명자들이 가족의 곁으로 돌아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당시 5.18 행방불명자로 광주시에 접수된 신고 건수가 448건임을 감안한다면 78명 외에도 더 많은 행방불명자들이 있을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하지만 그간 10여 차례 이루어진 암매장 발굴 조사에도 큰 성과를 거둘 순 없었습니다.
40년 가까이 가족을 계속 못 찾고 계신 거니까 많이들 힘들어 하시겠어요.
힘든다고 표현보름도 그 한이었죠.
음.
예를 들어서 10살 못다도 50 아닙니까?
음.
행방불명자 내가. 그럼 부모는 나이가 80 다 넘었죠.
음. 음.
그러지 않겠습니까? 그럼 한을 맺히고 돌아가셨겠죠. 제 바람이 그거예요.
음.
이 한 분이라도 암매장에 그 당시에 암매장에 계신 분들이 양심 고백을 해가지고 가족한테 그 돌려준 것이 가족의 한이 조금이라도 푼 거 아닙니까?
음.
마지막으로 조사 3과에서는 5.18 당시 북한군이 침투해 광주 시민을 살상하고 이를 계엄군에게 덮어씌웠다는 주장을 다시 살펴보고 있습니다.
진상조사위가 출범 이후 당시 군 및 정보기관 자료와 미 정부기관 문서 등을 분석한 결과 북한군이 대대 규모로 침투했다는 증거나 정황은 없었던 것으로 확인됩니다.
북한 특수군 침투설과 관련하여 북한 특수군으로 자신이 직접 광주에 침투했다고 최초 발설한 북한군 출신 북한 이탈 주민 김명국 씨에 대한 조사를 진행하여 의미 있는 진술을 확보하였습니다. 김명국 씨의 진술은 그동안 위원회가 국가정보원과 국방부 등으로부터 제출받은 자료를 분석한 자료들과 연계하여 북한 특수군 침투의 가능성을 검증하는 자료로 매우 소중하게 활용될 것입니다.
어쩌면 40년 동안 가려진 진실을 풀 마지막일지도 모를 기회. 이제 세간의 관심은 진상조사위의 칼끝이 최종적으로 향하게 될 곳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발포 명령자 전두환을 구속하고 사면을 취소하라!
이날은 고 조비오 신부의 명예를 훼손한 혐의로 피소된 전두환 전 대통령의 항소심 첫 재판이 열리는 날입니다. 광주지법 앞은 구속을 요구하는 외침으로 아침부터 어수선했습니다.
자신의 회고록 출간을 통해 역사를 왜곡하고 심지어 고 조비오 신부에 대한 사자 명예훼손까지 저질렀고 광주 시민들을 폭도로 몰아세웠습니다. 이러한 전두환을 징역형으로 다스려 줄 것을 촉구합니다.
그런데 정작 재판을 받는 당사자는 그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당초 출석을 약속했지만 돌연 입장을 바꾼 겁니다.
전두환 씨가 지난 1심에 대해서 항소를 한 것조차도 정말 불쾌한 일이죠. 그런데 자기들이 항소해놓고도 이 재판에 불출석한다라는 건 이번 이 재판과 광주에 대해서 정말로 우롱하는 그런 자태라고 보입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은 1980년 당시 국군 보안사령관과 중앙정보부장 서리를 겸한 사실상의 최고 권력자였습니다. 퇴임 7년 뒤인 1995년 내란죄와 반란죄 등으로 구속 기소된 그는 대법원 상고심에서 무기징역이 최종 확정됩니다. 그러나 5.18을 단죄했다는 환호성도 잠시, 중형을 선고받은 이듬해 국민 대화합이란 명분 아래 사면 복권되는데요. 구속된 지 2년도 안 돼 자유의 몸이 된 겁니다.
이날 피고인 없이 진행될 걸로 점쳐지던 사자 명예훼손 항소심 첫 재판은 결국 이달 24일로 연기됐습니다.
검사님의 의견은 항소심에서도 인정신문에 출석해야 된다. 그게 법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셨고, 저는 1심과 달리 항소심에서는 그 의무가 완화가 되기 때문에 출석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재판을 진행할 수 있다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출석 예정은 이제 피고인 출석 예정은 더 이상 없다라고 지금 주장.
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진상조사위는 일단 전두환 전 대통령을 직접 소환 조사하는 데 가능성을 열어둔 상태입니다. 그러기 위해선 논의해야 할 부분도 적지 않습니다. 강제 조사권이 없는 조사위가 비협조로 일관하는 전 씨를 어떻게 조사할 것인지가 그렇습니다.
조사위원회에서 나름대로 이렇게 법률적 검토뿐만 아니라 앞으로 향후 조사 방법 이런 부분도 계속 고민하고 논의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좋은 결과가 있기를 바라고 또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진실이 하나씩 세상에 드러날수록 5.18을 향한 더 이상의 시비와 폄훼는 멈출 수 있습니다. 마음속 응어리는 풀리고 그만큼 더 용서와 화해의 길로 다가갈 수 있습니다.
죄송합니다.
대한민국 현대사에 있어선 비극이었지만 민주화의 토대가 된 5.18 민주화 운동이 왜곡 없이 역사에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이번에야말로 진상규명의 마침표를 찍길 기대해봅니다.